인생의 여정은 태어남에서 시작하여 홀로 돌아감으로 끝이 난다. 젊은 날에는 부모의 품에서 자라며 형제와 더불어 웃고 울고 친구와 어깨를 나누며 세상의 인정을 갈망한다. 그 시절의 삶은 뜨겁고 요란하며 서로에게 기대고 의지하는 것이 당연한 듯 여겨진다. 그러나 세월은 흐르고 인생의 고개를 넘어 노년에 들어서면 그 모든 관계가 더 이상 위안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짐이 되곤 한다. 자식에게 모든 희망을 걸었던 이는 자식의 무심함에 깊은 상처를 입고 형제와의 우애를 끝까지 믿었던 이는 재산 다툼 앞에서 배신의 쓰라림을 겪는다. 또한 오랜 벗을 의지했던 이는 세월의 무상함 속에서 홀로 남겨지는 현실을 맞이한다. 그렇게 인생은 우리에게 한 가지 진실을 가르친다. 결국 사람은 혼자가 되어야 비로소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이다. 다산 정약용은 일찍이 이러한 진리를 꿰뚫어 보았다. 그는 인간의 삶을 깊이 사유하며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젊은 시절에는 활력의 근원이 되지만 노년에는 도리어 속박이 된다고 갈파하였다. 사람은 본디 홀로 태어나 홀로 돌아가는 존재라는 그의 말은 노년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무엇을 지켜야 하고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명확한 길을 제시한다. 노년에 이르러 여전히 타인의 말과 시선에 매여 있다면 그 삶은 끝없는 불평과 원망으로 얼룩질 수밖에 없다. 그러나 홀로 설 줄 아는 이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 자식의 무심한 한마디에 마음이 요동치지 않고 이웃의 시선에 스스로를 구속하지 않는다. 홀로 서는 삶은 단절과 고립이 아니라 모든 얽힘에서 벗어나 자신을 지켜내는 자유의 상태였다. 사람은 젊은 시절에 반드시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 부모와 자식의 정, 형제와 자매의 우애, 벗과 이웃의 교류가 그 시절의 삶을 이루는 뼈대가 된다. 그런 관계는 때로 의지가 되고 때로는 즐거움이 되며 또한 삶을 지탱하는 버팀목이 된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노년에 이르면 그 관계는 점차 무거운 짐으로 변해간다. 다산 정약용은 인간의 관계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하였다. 사람은 의지할 때 즐겁지만 지나치면 해가 된다. 그는 일찍이 가족과 벗에게 크게 기댔다가 그로 인해 상처받고 실망하는 이들을 수없이 보았다. 노년의 삶에서 관계는 축복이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고통의 뿌리가 되기도 한다. 자식에게 모든 기대를 걸어놓은 부모는 언젠가 큰 허망함을 맛본다.
젊은 시절에는 효도하겠다던 자식이 세월이 지나면 제 가정을 꾸리고 제 삶에 몰두한다. 그때 부모는 홀로 남겨졌음을 깨닫는다. 그럼에도 여전히 기대를 버리지 못한다면 작은 무심함에도 가슴은 요동치고 서운함이 깊어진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는 말은 바로 노년의 삶에서 더욱 크게 다가온다. 형제의 관계도 다르지 않다. 같은 피를 나눈 형제라 하여도 세월과 환경이 다르면 마음 또한 멀어진다. 젊어서는 의지와 위안이 되었던 관계가 노년에 이르면 재산과 이해관계로 얽히게 된다. 그리하여 유산을 나누는 일 앞에서 오랜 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피를 나눈 사이라 할지라도 서로 등을 돌리는 일이 비일비재하다. 정약용은 이를 두고 형제는 하늘이 주었으되 화목은 스스로 지켜야 한다라고 했다. 그러나 노년에 이르러 화목을 지키기란 그리 쉽지 않다. 욕심이 앞서고 서로의 처지가 달라지면서 오히려 가장 가까운 사이가 원수가 되기도 한다. 이웃과 벗의 관계 또한 다르지 않다. 젊을 때는 정을 나누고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가 삶의 활력이 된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그 관계 또한 갈등의 원인이 된다. 조그마한 말실수나 오해가 마음의 짐으로 쌓이고 기대와 요구가 쌓이면 서로에게 부담이 된다. 결국 노년의 벗은 함께 웃는 일하기보다 때로는 서로의 부족함을 비추는 거울이 되기도 한다. 이렇듯 모든 관계는 시간이 흐르며 변질된다. 그 관계가 무거워지는 이유는 다름 아니라 사람의 마음속 욕심 때문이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존중받고 싶어 한다. 그러나 그러한 기대와 바람이 쌓이면 그것이 곧 관계의 무게가 된다. 정약용은 바로 이 점을 지적하였다. 그는 기대하지 않으면 원망할 일이 없고 요구하지 않으면 갈등이 없다고 하였다. 노년에 홀로 설 수 있는 이는 바로 이 지혜를 깨달은 사람이다. 자식에게 기대하지 않고 형제와 다투지 않고 벗에게 의존하지 않는다. 그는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관계에 매이지 않는 법을 아는 사람이다. 홀로 선다는 것은 고립을 뜻하지 않는다. 홀로 선다는 것은 더 이상 얽매이지 않는 자유를 뜻한다. 관계의 무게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얻는 자유는 크다. 자식의 무심한 말 한마디에도 흔들리지 않고 며느리의 무표정한 얼굴에도 상처받지 않는다.
형제의 서운한 행동에도 분노하지 않고 벗의 배신에도 절망하지 않는다. 그는 이미 홀로 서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정약용은 강진 유배지에서 홀로 긴 세월을 보냈다. 그곳에는 그를 위로할 가족도 힘이 되어줄 벗도 없었다. 그러나 그 고독 속에서 그는 오히려 가장 큰 자유를 맛보았다. 그는 자신을 속박하던 온갖 관계에서 벗어나 오직 책과 사색에 몰두하였다. 그리하여 목민심서와 경세유표 같은 불후의 저작을 남겼다. 만일 그가 여전히 관계의 얽힘 속에 있었다면 어찌 그 같은 큰 사색이 가능하였겠는가? 노년에 홀로 산다는 것은 세상 모든 짐을 내려놓고 스스로를 지키는 일이다. 사람은 본디 홀로 태어나 홀로 죽는다. 그 진리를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은 관계의 무게에 짓눌리지 않는다. 그는 자유롭고 평안하며 당당하다. 그러므로 늙어서 혼자 사는 것이 최고의 길이라 하는 것이다. 그 길 위에서 사람은 비로소 자신을 발견하고 마음의 평화를 누린다. 관계가 줄어들수록 고독은 커지는 듯 보이나 그 고독 속에서 오히려 자유가 자란다. 그리고 그 자유가 곧 지혜의 완성이 된다. 사람은 평생을 타인의 시선 속에서 살아간다. 젊은 날에는 부모의 기대를 짊어지고 성년이 되어서는 배우자의 요구와 자식의 필요에 자신을 맞추며 세상살이에서는 법과 이웃의 평가를 의식하며 살아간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한다. 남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혹은 남에게 뒤처지지 않기 위하여 우리는 수많은 가면을 쓰고 살아간다. 그러나 다산 정약용은 인생의 진실을 꿰뚫었다. 그는 사람은 홀로 있을 때 비로소 자신을 알 수 있다고 말했다. 이는 단순한 고독의 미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 존재의 본질을 짚은 말이었다. 남과 더불어 있을 때 우리는 늘 비교하고 평가받으며 그에 맞추어 스스로를 꾸민다. 하지만 혼자 남았을 때 비로소 거짓 없는 나의 얼굴과 마주하게 된다. 정약용은 강진의 유배지에서 그 사실을 깊이 깨달았다. 그는 수많은 벗과 제자를 떠나 먼 변방에 홀로 남겨졌다. 권력에서 밀려난 그는 더 이상 세상에 보일 필요가 없었다. 그 고독한 자리에서 그는 오히려 가장 자신다운 모습으로 살아갔다.
밤이면 등잔불 아래 책을 읽고 낮이면 산과 강을 거닐며 사색에 잠겼다. 벗도 명예도 가족도 없이 홀로 있던 그 시간에 그는 누구보다도 자신과 가까워졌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 두려움을 느낀다. 침묵이 무겁게 다가오고 외로움이 가슴을 파고들며 세상에서 잊힌 듯한 허무가 찾아온다. 그러나 바로 그 두려움과 허무를 견뎌낸 자만이 진짜 자신을 마주할 수 있다. 정약용이 홀로의 시간을 통해 위대한 사유와 저술을 남길 수 있었던 까닭은 그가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노년의 삶에서도 이 진리는 그대로 적용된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관계가 줄어든다. 벗은 하나둘 떠나고 자식은 제 삶을 찾아 떠난다. 부부마저도 어느 날에는 홀로 남겨지기 마련이다. 그 순간에 고독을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은 외로움에 휘둘리고 허무에 잠식된다. 그러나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고 스스로를 직면하는 사람은 오히려 그 시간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된다. 혼자 있을 때 드러나는 진짜 나는 무엇인가? 그것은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한 꾸밈이 사라진 나이고 비교와 경쟁에서 벗어난 나이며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은 나이다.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 더 씌워진 수많은 껍질이 벗겨지고 가장 본래적인 자아가 드러난다. 정약용은 이를 두고 인간의 본성을 지키는 길이라고 하였다. 노년의 고독은 결코 저주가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마지막으로 자신을 돌아볼 기회를 제공한다. 사람은 대개 젊어서는 남을 위해 살고 장년에는 가족을 위해 헌신한다. 그러나 노년에 홀로 있을 때 비로소 묻는다. 나는 누구였는가? 나는 어떻게 살아왔는가? 이 질문은 외부가 아닌 내부에서 울려나오는 물음이다. 그 물음에 정직하게 답할 수 있는 시간이야말로 늦게나마 주어진 축복이다. 정약용이 홀로의 시간 속에서 책과 대화를 나누고 자연과 벗하며 마음을 다스렸듯이 우리 또한 혼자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 그 고요 속에서 우리는 진짜 나를 만난다. 그 만남은 불편하고 아프기도 하다. 평생 감추어왔던 나의 허물과 마주해야 하고 잊으려 했던 후회와 직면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것을 견뎌내는 순간 사람은 비로소 더 깊고 넓은 지혜를 얻게 된다. 늙어서 혼자 사는 것이 최고의 길이라 하는 까닭은 바로 이 점에 있다.
혼자 있을 때 진짜 자신을 마주할 수 있고 그 자신을 인정할 때 평안이 찾아오기 때문이다. 외로움을 피해 관계에 매달리는 이들은 끝내 상처받고 실망한다. 그러나 고독을 받아들이는 이는 외로움 속에서 평안을 얻는다. 그 평안은 남이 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찾은 내면의 평안이다. 다산 정약용의 삶이 우리에게 말해준다. 사람은 홀로 있을 때 가장 자유롭고 가장 진실하며 가장 지혜롭다. 그는 고독 속에서 자신을 발견했고 그 자신을 바탕으로 세상을 다시 바라보았다. 그 결과 그의 사상은 시대를 넘어 오늘 우리에게까지 울림을 전하고 있다. 우리 또한 그러해야 한다. 노년의 고독을 피하지 말고 혼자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속에서 드러나는 진짜 나와 마주할 때 삶은 비로소 완성에 가까워진다. 그리고 그 완성의 순간은 외부가 아니라 고요히 홀로 있는 자리에서 다가온다. 사람이 노년에 이르러 가장 크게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일까? 흔히 병과 가난을 꼽지만 다산 정약용은 다른 대답을 내놓았다. 그는 노년의 가장 큰 화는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하였다. 이는 단순히 재물이나 명예에 대한 집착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다. 사람은 늙어서도 여전히 누군가에게 기대고 또 누군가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을 버리지 못한다. 그 집착이 평안을 가로막고 결국 노년의 삶을 괴롭히는 뿌리가 된다. 정약용은 홀로의 삶에서 그 사실을 몸소 깨달았다. 그는 젊은 시절 명성과 권력을 누렸으나 정치적 풍파 속에서 모든 것을 잃고 유배지로 내몰렸다. 벼슬을 잃고 벗을 잃고 심지어 가족과도 멀어진 그곳에서 그는 스스로를 성찰할 수밖에 없었다. 처음에는 억울함과 분노가 그를 괴롭혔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는 집착을 내려놓는 법을 배웠다. 누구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 세상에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을 내려놓자 오히려 마음은 고요해졌다. 그 고요가 바로 평안이었다. 노년의 평안은 혼자 있을 때 더욱 빛난다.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 형제와 다투지 않으며 벗에게 의존하지 않을 때 사람은 비로소 홀로 서게 된다. 그 홀로 섬은 결핍이 아니라 충만이다.
왜냐하면 스스로의 마음을 지키는 자에게는 더 이상 외부의 흔들림이 닿지 않기 때문이다. 누가 무심한 말을 던져도, 누가 나를 잊어도 더 이상 그것이 내 평안을 무너뜨리지 못한다. 정약용은 강진에서 자연을 벗삼아 살았다. 그는 바람 소리에 귀 기울였고 강물의 흐름을 바라보았으며 작은 풀꽃에도 마음을 기댔다. 그 고요한 삶 속에서 그는 평안을 얻었고 그 평안이야말로 지혜의 완성임을 알았다. 그가 남긴 수많은 저술은 단지 학문적 업적이 아니었다. 그것은 고독 속에서 얻은 평안의 산물이었으며 스스로를 다스린 자의 목소리였다. 사람은 흔히 말한다. 늙어 혼자 살면 쓸쓸하지 않겠는가? 그러나 정약용의 삶은 그것이 쓸쓸함이 아니라는 사실을 증명한다. 혼자 있음은 세상과 단절된 고립이 아니다. 오히려 모든 얽힘에서 벗어나 있는 그대로의 세상과 마주하는 자리다. 자연과 함께 호흡하고 자기 마음과 대화하는 그 순간에 사람은 진정한 자유를 경험한다. 노년에 여전히 남에게 기대려 하는 이는 끝내 실망할 수밖에 없다. 자식은 자식의 길을 가고 벗은 벗의 삶을 살아가며 형제는 각자의 처지에 얽매인다. 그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남은 삶은 원망과 서운함으로 가득 차게 된다. 그러나 홀로 설 줄 아는 이는 달라진다. 그는 기대하지 않기에 실망하지 않고 요구하지 않기에 다투지 않는다. 그 고요 속에서 삶은 비로소 온전한 평안을 얻는다. 다산 정약용이 깨달은 노년의 지혜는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준다. 혼자 사는 평안이야말로 삶을 마무리하는 가장 지혜로운 방식이라는 것이다. 사람은 본디 홀로 태어나 홀로 떠난다. 그 길 위에서 마지막까지 누릴 수 있는 선물이 있다면 그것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스스로 다스린 마음의 평안이다. 노년의 평안은 많은 재산에서 오지 않는다. 자식의 성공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세상의 명예에서 오는 것도 아니다. 그것은 오직 자기 안에서 비롯된다. 욕심과 집착을 버리고 홀로의 고요를 받아들일 때 비로소 얻을 수 있다. 그 평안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으며 세월도 무너뜨릴 수 없다. 따라서 늙어서 혼자 사는 것이 최고라 하는 까닭은 바로 그 평안 때문이다.
고독을 두려움으로만 보는 이는 끝내 지혜의 문을 열지 못하지만 고독을 친구로 삼는 이는 마지막까지 당당하고 자유롭다. 혼자 사는 평안은 단순한 안식이 아니라 한 인간의 삶을 완성하는 지혜의 결실이었다. 정약용의 생애는 그것을 여실히 증명한다. 그는 권력의 중심에서 멀어졌으되 홀로의 자리에서 오히려 세상을 꿰뚫는 지혜를 얻었다. 그의 글은 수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울림을 주며 노년의 길을 걷는 이들에게 평안의 본질을 일깨워준다. 그 울림은 곧 이렇게 말한다. 홀로의 삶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 고요 속에서 지혜가 완성된다. 인생의 길을 걸어온 이들은 누구나 깨닫게 된다. 젊은 날의 열정과 분주함이 어느덧 사라지고 남은 것은 고요와 정적뿐이라는 사실을. 그러나 그 고요가 결코 공허가 아니며 그것은 오히려 삶이 우리에게 내린 마지막 선물이었다. 다산 정약용은 고독의 자리에서 그 선물을 가장 먼저 알아보았다. 그는 유배지에서 홀로 지내며 평생 쌓아온 인간관계와 세속적 기대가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를 통렬히 경험했다. 그 결과 그는 누구에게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안을 길어 올릴 수 있었다. 그 평안이야말로 지혜의 완성이었고 또한 인생의 궁극적 결론이었다. 우리 또한 그러하다. 노년에 이르러 자식에게 모든 것을 걸어두는 이는 끝내 서운함에 휘말리고 형제에게 기대는 이는 다툼에 휘둘리며 벗에게 의지하는 이는 실망에 빠진다. 그러나 홀로 설 줄 아는 이는 그러한 모든 풍파를 넘어선다. 그는 스스로의 마음을 지키고 홀로의 고요를 즐길 줄 알며 그 속에서 자유를 얻는다. 이 자유야말로 어떤 부귀도 어떤 권세도 대신할 수 없는 값진 보배다. 삶의 마지막 길목에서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사람이 아니다. 더 많은 인정도 아니며 더 많은 재산도 아니다. 그것은 오직 고요한 마음과 스스로의 평안이다. 남이 주는 평안은 쉽게 무너지고 세상이 주는 평안은 덧없다. 그러나 스스로 다스린 평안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고 세월조차 흔들 수 없다. 정약용의 생애는 이 진리를 증명하는 거울이다. 그는 홀로의 삶에서 진정한 지혜를 길어 올렸고 그 지혜를 후대에 남겼다. 오늘날 우리가 그의 이름을 기억하는 까닭은 단순히 학문적 업적 때문이 아니다. 그의 글과 사유 속에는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은 한 인간의 당당함과 홀로 선 자리에서 얻은 평안이 녹아있기 때문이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분명하다. 늙어서 혼자 사는 삶을 두려움이 아닌 지혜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외로움은 삶의 결핍이 아니라 스스로를 온전히 마주할 수 있는 기회다. 홀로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짜 자신을 만나고 그 자신을 인정하며 마침내 평안에 다다른다. 그러므로 인생의 끝자락에 서 있는 이들에게 전할 말은 단순하다. 관계의 무게를 내려놓고 혼자의 고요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 고요는 허무가 아니라 지혜의 완성이며 마지막에 이르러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다. 다산 정약용의 목소리가 지금 이 순간에도 울려 퍼진다. 홀로의 삶을 두려워 말라. 그 길 위에서 참된 자유와 평안이 기다린다.